몸매 팔게.
무조건 네팔이지. 가고 싶다.
헤드 필 잡아줘.
그거 어떻게 잡아줄까? 오른쪽 오나? 아, 뺐어. 다 뺐는데?
겐지 필.
나 피 없어. 나 4초 뒤에 가능.
겐지 필.
한번 할게. 나 캐서디 봐줘, 캐서디.
겐지 필. 겐지 필.
괜찮아. 앞에 한번 가네, 핑퐁.
가능? 바지 필.
진짜 제발 힐 줘야 돼. 순간 희생했어.
2층 온다 개서디.
한번 할게.
잡아줘.
하나, 둘.
지금이야. 까비?
노래 막았어?
좋은 거야? 나 피가 안 타냐?
아티 못 갔어?
핀데?
필인데?
바티 필 근데?
와, 이거 우리가 밀었다. 재밌어. 오리사 필.
형 오사 필. 터치 가능?
아, 잡았다.
터치 가능?
터치 안 돼. 한 번만 제발. 내가 가능해.
내가 했어.
파티. 필이야? 무슨 필이야?
주방 주방.
주방. 방해 가능해? 언제든지 가능해. 주방이 6초야 이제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
그
주방 주방 주방. 주방. 주방.
주방이 3초, 2초, 1초. 이제 가능?
오, 지금 필요 없긴 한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. 6초 뒤에 한 번 더 가능? 모이라 잡아줬어?
나이스. 주방.
이거 왜 오리사 아, 주방 안 되고? 주방 2초, 주방 1초, 주방 1초, 주방 가능하고.
주방 주방.
내 주방 그만 가져가지고.
주방 주방 주방.
주방이 3초, 2, 1초, 이제 가능하고.
주방.
두 번 줄 수 있어.
지금?
나. 왜 아니, 두 번 못 줘. 풀타임이야.
형, 형, 형? 뭐야 방금?
뻥이었어?
<laughs> 방금 두 번 된다며.
주방 받으면 안 되지. 될 줄 알았어? 주방 한번 가능? 두 번 가능. 진짜 이번에 두 번 가능. 캐서디 왼쪽 나온다.
지금, 지금?
캐서디 내가 막아줄게. 캐서디 왼쪽 나오면 내가 막고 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줘야 돼?
아, 나 열로 앞으로 질러야 돼, 그럼? 한 번 더 가능이야? 빨리 가봐. 두 개 가능. 빨리 두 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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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두 개 줄게, 두 개 줄게. 오른쪽 간 다음에 정면에서 만나자. 겐지 무시할게. 나 앞으로 보면 두 개 한 번 더 줄게, 한 번 더 줄게. 한 번 더 줄게, 한 번 더 줄게, 한 번 더 줄게. 그렇지. 한 번 더 줄게.
좋아.
어때? 트리플 주방 굴리기.
좋은데.
주방 한 번 가능하고. 지금.
어?
나이스. 너무 많이 쳤다. 와, 개 많이 쳤다, 진짜. 내 주방이 두 번 못 줘?
저 이래.
두 번 못 줘?
어, 캐서디.
잡아줘야 돼? 잡아줘야 돼? 잡아줘야 돼? 제발 다 잡아줘야 돼? 루시우까지?
응, 수고했어. 뭐야. 제발! 아, 나 다 맞췄는데.
저, 개 열심히 뛰어가는 중. 트리플 주방 좀 대기 좀. 기다려, 기다려. 자, 트리플 주방 가능.
캐서디 그냥 밀어줘. 오른쪽 가서. 어? 형, 주방, 주방, 주방 쪽 준비?
몸을 볼게, 그냥. 우리, 제가 셀프 하나 쓸게.
나 죽었어?
어? 어디갔어?
비상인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 네, 필살기 있어.
회색이 뭔데?
필살기 꺼냈어.
그거 맞아?
노멀 파이트 사이키 꺼냈어. 오리사 치죠? 동체요장 인조심.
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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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.
내가 먼저 박아줄게. 해줘야 돼. 오리사 공은 사기인데. 나 최선을 다했어. 하, 오리사 할게.
형 그 시간만 어떻게 된 거야?
최선의 트레이였어 이건. NP라고 보면 돼. 거점 가야 돼, 뭐라.
나한테 캐서디 나한테 캐서디. 밑에 못 박나 이거?
가는 하나 둘 셋 갈게.
이 밑에 점오해. 어, 까비.
다 잡았어, 잡았어, 다 잡았어.
나이스.
오리사 간다. 이거 살려주고.
겐지필?
어디 갔냐? 껴먹었다. 어, 망했다. 못 끝났다. 루시 램프 왔다. 한번 안 해? 오, 힐
까비 부탁이었는데.
2층 가야지 이거. 불사 깔고 잡아줘야 돼 이거. 아니 그 공 있으면 어떻게 그거 잡아줘야지. 아 제발 그거 잡아줬어야지. 안 돼. <laughs> 죽으면 안 돼.
왜 다 죽었어?
제발. 자, 두 명만 죽어라. 세 명?
세 명 죽었어?
터치 가능할까 한번?
아니 아니 그런 거 없어.
내가 먼저 한번 해볼게. 아, 이거 큰일 났다.
나 가능. 아니 불가능?
오케이, 내가 한 번 할 테니까 다음에 해줘 그러면.
그것도 불가능?
그것도 불가능이야? 진짜 이제는 해줘야 돼? 한 번 더 해, 진짜.
진짜 불가능?
이것도 안 돼? 그럼 내가 한 번 더 할게.
<laughs> 나 이제 가능 이제 가능 이제 가능 이제 가능?
내가 진짜 이거 터지면 안 돼? 진짜 이거 터지면 안 되는 거야? 이제 가능하자. 제발 해줘야 돼. 이걸 진다고?
이거 지금 왜 졌어요 형 이거? 못 이겼던 건데.
안 좋은 일이 있었어. 위에.
한판 해볼까?
니 맵에선 모르겠는데 형?
나만의 운영으로 갈게. 이거 올라가던데 안 하대? 난 못 올라가나? 뭐야 던졌는데 이거?
나가 던졌어.
나 30 가능. 갇혀라서 체감 좀 돼? 일막 좀 해줘야 돼. <laughs> 죽이야.
보여줘.
계속 반피야? 어.
이거 잡아야지.
아니죠? 이거 그 정도 아닌 것 같은 느낌? 자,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 킨 없는데 가능? 피 채우고. 오 뭐야 뭐야. 밑에 가는 거였어? 내 킬 두 개 뺏어 먹었어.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아니지? <laughs> 동학이 형.
지금 켜져 있어?
어 이제 켜져 있어. 왜 갑자기 들어가냐고?
어, 힐 밴 땡겼잖아.
불각을 봤다고? 이번에 내공으로 들어갈게 그러면.
형 킨다 힐밴데 지금?
어, 야, 안돼 안돼 안돼.
오.
안 되고. 동아 살아야 되고.
알겠어?
오 떨어질 뻔했다. 가자 가자 가자.
잡았다. 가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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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언제? 형?
오케이 나 살았어.
형? 한빈이 형? 한빈이 형?
왜 졌어?
한빈이 형?
<laughs>
이거 힐 밴 왜 안 맞은 거야? 오.
그렇지. 이걸 노렸어 나는.
한빈이 형?
고인 1벤?
<laughs> 형 도개필.
오 제발 다 죽는다. 오 잡았다. 트레 언제 뺄 건데. 힘든데 우리.
아 까비.
어떻게 된 거야 이거?
나도 궁금하긴 해.
망했어.
형?
이거 문제가 있어. 이거 뭔데?
저거 재밌어. 위보여가지고 내가 할 게 없는데 형? 나 형 10호 때만 믿고 게임할게.
<clears throat> 아 shift 내 거야? 받으면 안 돼?
아 내거야 내거.
아 shift 안 줄 거야?
그럼 나 이랬어.
아 왜?
<laughs>
나 혼자 할 거야.
이 효자 뭔데 이거?
너 힐 못 받을 준비해라.
그러니까 형 그 10호대 좋아해?
아니 아니 shift 주면 안 돼? 어, 오리사.
여기 산대? 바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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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얘 힐 없잖아. 60필이고. 겐지필. 네.
90회 90회.
맵 왜 이래, 근데? 나 이거 처음 해봐.
아예 처음 해봐?
이해해줘. 여기까지 나가도 되는 거지, 맞지?
거기 가면 이제 5명이랑 눈 맞출 거야.
잡아줘야 돼? 끌었어?
잡았어?
바티스를 잡았고. 바티스트? 불사가 있네? 불사가 있었는데 왜?
뭐야, 벌써 바꾸게 됐네?
뭔데? 어? 필요 못하는데?
오.
나 공차 기다려봐. 3초? 오호호! 송하경!
나 죽어. 나 죽어.
오호호!
나 죽어. 죽어.
살았어? 엄살이야?
나 피 구였어?
엄살이야? 가줄까?
아니, 아니.
가볼게. 아, 너를 위해 갈게. 캐슬필이야? 정확히 캐슬필이야?
내가?
제발! 그렇지! 한 번 더. 하나 더 해줘.
아, 이거 진짜 딸피인데? 딸피.
바티끌이야, 가병아. 힌트. 오. 피코시 안 돌았어, 리포? 돌았네.
오, 나이스.
어디서?
나이스 위버. 지금 가지, 지금 가지, 지금 가지. 가지, 가지. 한빈이 형?
좋았다.
그 나의 baiting하면 안 되고.
<laughs> 아, 뭐, 맛있었는데, baiting? 먼저 돌아줘야 돼.
왜 안 가냐고.
<laughs> 오.